미성년자와 성착취한 하울의 수법. 토요코키즈 봉사활동하면서 실상은 미성년자 성착취했던 용의자 일명 하울. 하울의 움직이는 성의 그 하울 맞음. 그의 범죄 수법을 알아보자. 나랑 할래? 아니면 여기서 쫓겨나고 니네 집에 돌아갈래? 거절하면 하울 집에서 쫓겨날 것 같아서 억지로 관계했다고 함. 얼굴은 성형이지만 꽤 잘생긴 편이긴 함. 하울 용의자의 보이지 않는 모습이 있다고 한다. 만 십육 세 소녀를 집에 불러서 성착취를 했다고 함. 십일월 일 달간 이십 회 이상 여자들을 불렀다고. 겉으로는 저렇게 신주쿠를 청소한다든가 식사를 제공해주었던 하울, 직접 만든 주먹밥이나 파스타 제공하며 미성년자에게 파파카츠 원조교제 하지 말라고 조언 상담도 해줬다는. 직업은 타투이스트. 꼬시는 방법은 밥 나누어주면서 단체 그룹방 만들 테니까 들어오라고 연락처를 물어봄. 이후 단체 그룹방에서 맘에 드는 미성년자 골라서 집으로 오라며 꼬심. 하울진 제보에 의하면 집에 부른 후 지갑 털어서 돈 뺏고 시계도 뺏기고 그랬다고 함. 뺏은 시계 등은 바로 팔아버림. 하울은 만 십구 세인지 알았다며 혐의를 부인했으나 당연히 씨알도 안 먹히고 감빵행. 참고로 일본도 미성년자 관련 범죄 처벌 수위가 세다고 함. 도쿄 리벤저스라는 만화에 나오는 단체에서 모티브로 만지회라는 단체를 만듦. 해당 단체에서는 토요코 키즈들에게 의류와 식사를 제공하고 그들이 주로 모이는 광장을 청소하는 일을 했음. 이 단체가 좋은 일을 한다며 합류한 멤버들도 많고 자원봉사자들도 생겨남. 하울은 이 단체의 회장, 만지회의 부회장인 세키구치가 토요코 키즈들을 이용해 미성년 소녀들을 시켜 행인을 모텔로 데리고 들어가게 한 뒤 돈을 뜯거나 이 소녀들과 성착취를 갖다가 하울이 알게 되어 해당 부회장을 만지회에서 제명시킴. 그리고 토요코 키즈들은 절대 건드리지 마라 라는 회칙을 정함. 이 세키구치는 후에 만지회 소속의 아키라를 폭행하다 사망에 이르게 하여 잡힘. 근데 알고 보니 하울도 여자친구의 집에 토요코 키즈들을 불러 성관계를 갖거나 아이들의 소지품 중 값이 나가는 것을 중고로 팔아 이익을 챙겼고 결국 신고당하여 붙잡힌 뒤 유치장에서 죽음. 일본에선 미성년자 관련된 범죄의 처벌 수위가 높기 때문에 죽은 것으로 추정. 전 여자친구는 쓰레기지만 미워할 수는 없는 놈이다 라는 말을 남겼음. 현지에선 의외로 그리워하는 사람들이 있는지 사망 직후 얼마간은 추모 행위도 있었다고 함. 하울 사망 이후 광장이 더러워지거나 토요코 키즈들을 챙기는 사람이 없어져 치안이 나빠지고 오히려 아이들이 더 적극적으로 성매매를 하게 되었다고 보는 사람들도 있는 듯. 요약. 좋은 가면을 쓴 아동성범죄자.